네, 안녕하세요. 우리 원장님들 많이 피곤하시죠? 오늘은 컬러 테라피, 생활 속의 컬러 테라피에 대한 내용과 컬러 테라피에 대한 내용을 좀 심층도 있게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아, 최근에 본인이 좋아하는 색이 아닌 다른 색이 눈에 끌린 적이 있으신지요? 자, 그 색의 에너지가 본인한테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요즘 색상이 주위에 그 색깔을 자꾸 놓거나 그러면 제일 쉽게 우리가 갖고 다닐 수 있는 핸드폰 있죠. 핸드폰 막 진짜 항상 갖고 다니잖아요. 핸드폰 케이스를 바꾼다든지 그런 방법들이 있고요. 야채나 과일을 섭취할 때 그 색깔이 좀 더 많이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몸의 에너지는 색으로 흡수되고 그때 물질은 우리가 곡식이나 이런 것들이 빛을 받아서 물질이 되고 그 물질이 우리 인간의 세포하고 똑같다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칼라의 색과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한다. 병이 있는 것은 그 빛이 부족한 어떤 경우의 수다 이렇게 또 표현을 했었어요. 자, 우선 칼라와 음양과 또 음식의 영양 관계를 therapist라고 한다면 알아두어야 할 상식이 있겠죠. 그래서 경락 내용하고 보면은요, 밀접한 관계가 있더라고요. 장기 영향을 주는 오, 오, 여러 가지 색깔과 계절의 변화, 그 일조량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거, 이런 것들이 어, 엄청나게 다양한 색채를 우리가 공부를 하면 어, 야, 이런 게 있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실제 red나 yellow, green, orange, purple, black, white 일곱 가지의 칼라 음식의 효능을 보면요, 실제 오행에서 나타나는 컬러의 그 장기에 나타나는 특징의 효과하고 일맥상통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조금 전달해 볼까 합니다. 자, 빨간색. 제일 먼저 빨간색이에요. 자, 뭐 리코펜이나 카로틴 성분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긴 하는데요. 자, 유해산소와 독소 배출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빨간색은요, 실제 혈관의 혈액의 피도 빨간색 아닙니까? 그래서 혈관이나 혈액순환이나 심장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빨간색이 최고다. 그런데 그 빨간색이 알고 계셨는지요? 저도 깜짝 놀란 게 아스피린의 열 배 강한 소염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안토시아닌 이, 이, 이 성분이 어, 암이나 동맥경화에 엄청난 효과를 내는데, 빨간색 우리가 생각했던 빨간색이 뭐였죠? 심장.
그쵸? 심장 기능에 빨간색을 우리가 오장에서 표현했는데 심장을 표현했단 말이에요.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일로 표현하면 체리나 토마토, 대추 우리 끓여 먹자고 얘기했잖아. 그쵸? 뭐 심장이 안 좋은 사람 또 뭐, 뭐가 있었더라? 장미. 그쵸? 그래서 석류, 수박, 사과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 빨간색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아주 좋다. 그리고 컬러도 빨간색을 자꾸 지니고, 또 냉기가 있거나 이 복부가 차가운 사람들은 빨간색 팬티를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했어요. 주황색은 알파카로틴이든 베타카로틴, 뭐 크립토잔틴 뭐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 식욕과 소화 작용에 아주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 특히 눈의 망막을 보호해주는 성분도 있고요. 백내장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데 음양오행으로 주황색이 뭐였더라 생각해보니 비장이었어요. 비장. 지금 비장은 뭐였어요? 소화 기능을 촉진시키고 그거랑 똑같은 내용이 나오잖아요. 자, 비타민씨도 풍부하고요. 주황색이 갖고 있는 특징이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이 보시면 망고, 귤, 오렌지 다 오렌지 색깔이 나잖아요. 그래서 오렌지 색깔을 왠지 그 색깔만 봐도 식욕이 왠, 왠지 시큼한 느낌이 들고 왠지 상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어때요? 먹고 싶고 식욕이 촉진되는 그런 느낌 그 자체로 받잖아요. 자, 노란색으로 넘어갈게요. 노란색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다 알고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과 루테인 성분이 있는데요. 면역성을 강화시키고 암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실제 노란색은 우리가 위 기능을 표현하는데 위 기능은 오장에서 가장 중심 핵심이 있어가지고 소화 기능이 좋아지게 되면 모든 면역 기능이 강화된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기름기가 기름기에 조리해서 먹으면 흡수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높아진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란색 음식 중에서 뭐 고구마 같은 경우 우리 튀김 종류 많이 하죠. 그쵸? 그런 것들 같이 이렇게 하고, 바나나도 튀겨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고구마 같은 맛이 나거든요. 약간 설익은 바나나 있죠? 되게 맛있더라고요. 자, 식초는요, 베타카로틴 성분을 조-, 저하시키니까 이 노란색 먹을 때는요, 식초를 가미해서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초록색으로 넘어가 볼게요. 초록색은 클로로필 성분이라고 해서 체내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시킨다, 디톡스한다, 혈관 확장해다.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 중에 어, 혈관이 안 좋은 사람들은 초록색으로 우리 혈관을 클리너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도 했고, 마음에 병이 있는 사람도 클리너 하기 위해서 초록색이 있는 산에 올라가서 푸릇푸릇한 초록색을 자꾸 접해야 된다 이런 말 얘기 들었었잖아요. 오 장에서 초록색은 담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담경, 간경 둘이 부부경이었죠. 그래서 간폐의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사람들은, 배출시켜야 되는 사람들이 특히나 술이나 담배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특히 권장을 해드립니다. 우리가 쉽게 먹는 완두콩, 뭐 키위, 쑥과, 시금치. 근데 요즘에는 너무 이, 이 토양이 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게 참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옛날에 먹던 식품의 열 배를 먹어야지 그 영양분을 섭취한다는 말이 있어서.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퍼플, 보라색입니다. 자, 보라색은 음양 오행 중에서 삼초를 뜻하죠. 삼초이면서 프로폴리, 어, 플라보노이드, 어? 일종의 안토시아닌, 이 성분이 우리한테 항산화 성분의 아주 항산화 역할과 심장 질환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음양오행에서 공부했던 노론 중에서 삼초가 심장하고 밀접한 영향이 있어서 팔쪽에 흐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실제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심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보라색, 빨간색 요런 음식들을 많이 먹었을 때 되게 좋아지고 혈관계통에 많은 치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뇌졸중을 예방할 수도 있고요. 식욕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보라색이 많이 들어있는 뭐 보라색 요즘에 나오는 감자라든지 콜라비라든지 팥, 팥이 아주 되게 좋은 음식이거든요. 강낭콩, 가지, 블루베리 이런 음식들을 수시로 잘 섭취를 해준다. 근데 잘 섭취가 어렵다 하실 때는요, 퍼플 색깔은 지금 한정돼 있거든요. 가지도 날 때만 딱 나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블루베리 가루 같은 거를 해서 먹던가, 팥을 가루로 해서 먹던가, 쌀에 뭐 밥하고 팥하고 조금 섞어서 먹던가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블랙입니다. 자, 블랙은요, 우리 음양 오행 중에서 신장을 뜻했죠. 저기 딱 써있네요. 비타민 B 뭐 여러가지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신장의 생식기 계통에 완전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왜 탈모 환자의 효과가 있냐 그랬더니 음양 오행을 푸니까 수생목이라고 해서 수의 기능이 좋아지면 나무 목자인 머리카락을 우리가 얘기하거든요. 머리카락이 되게 좋아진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검은콩이나 먹물, 검은깨, 흑임자 뭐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 아주 좋은 역할을 하게 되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색깔은 흰색인데요. 햇볕을 보지 않아도 주로 흰색을 띠는 푸, 어, 뿌리 야채들, 이런 것들이 매운맛을 내죠. 자, 매운맛을 내는 음식들을 먹었을 때 흰색은 폐, 우리가 얘기할 때 폐라고 표현했어요. 폐에 도움이 된다. 아까도 플라보노이드 나왔었거든요. 근데 아, 이 성분 자체가 체내에 독소를 배출시켜서 호흡기에 효과가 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음양오행 내용과 어떻게 일맥상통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지 제가 깜짝 놀래. 어쩔 때는 어떻게 양방과 이 한방의 이 내용이, 얘네들은 사실은 컬러 테라피 의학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쵸? 한방도 뭐 오래된 얘기지만 그 두 가지가 딱 겹쳤을 때 신기하게도 딱 그 효과까지도 딱 겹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배, 콩나물, 양파, 무, 양배추, 참깨, 더덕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수시로 먹었을 때, 어, 폐의 기능이 좋아진다. 우리 어렸을 때 내가 기억이 나요. 저희 어머님은 김장을 한 삼백 포기를 하셔가지고 저를 되게 힘들게 하셨는데요. 그 콩나물에다 김치 딱 그 묵은 김치 딱 집어넣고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두 가지만 넣었는데 얼마나 맛있던지 지금도 그게 자꾸 그리워져요. 저희 어머님의 콩나물 김칫국. <laughs> 그거 하나면 밥 뚝딱이었는데, 그쵸? 자, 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칼라나 음식, 의상, 화장법, 자신이 좋아하는 색을 찾는다는 건 엄청난 희망입니다. 이유가 몰랐었는데 스펙트럼이란 빛은 컬러 테라피의 음식과 여러 가지 궁합들이 다 어우러져서 내 생활에 활력소를 집어넣고, 특히 마음의 병이 심인성 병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그 마음의 병을 힐링하는데 컬러 테라피로 눈으로 들어와서 중추신경계, 피부, 온몸으로 침투한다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 예로 맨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중간에 나이가 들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게 실제 본 것처럼 그리더라는 겁니다. 그거는 눈으로 파장이 들어가지 않고 어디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몸으로. 근데 그 왜 몸으로 들어가냐 했더니 먹는 음식의 그 색깔이 모두 내 몸의 물질이 된다는 얘기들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을 볼게요. 폐, 또 한 번 반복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포인트만 집어줄 거예요. 전체적인 내용을 얘기하지 않고. 그때도 공부를 얘기했지만 폐는 백색이고 음입니다. 그런데 폐가 하는 일은 뭐예요? 산소를, 숨을 들이쉴 때, 어? 공기 중에 산소를 들이쉴 때 혈액에 공급하고, 내뱉을 때, 내뱉을 때 폐로 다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자, 실제 여기서 내용 중에서 좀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요게 이제 그때도 공부를 좀 하다가, 근데 음은, 폐는 음이라고 했거든요. 음, 음의 기질, 음경줄기예요. 근데 음은 땅이고 양은 하늘인데, 음은 위로 식물을 성장하고 땅에서 식물이 성장하지 않습니까? 그쵸? 하늘에 태양이 있어서 아래로 만물을 자양시킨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양의 기질은 해를 머금고 좀 더 강렬하게 강하게 있고, 음은 음의 기질에서 밑으로 성장을 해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 전자에 공부했던 것 중에 운동, 운동요법 중에 만세자세 왔다 갔다, 그리고 여기 앞쪽이 앞으로 치우친 사람은 뒤로 돌리기. 만약에 뒤로 많이 처졌어, 그럼 앞으로 돌리기. 이것만으로도 엄청 좋아집니다. 돌리기만 해도 좋아져요. 돌리기만 해도. 자, 그 얘기 전자의 시간에 한 번 더 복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새벽에 운동하는 것이 저녁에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높다는 이유가 유주시간 때문이라고 그랬죠. 유주시간. 왜? 아침에 하는 운동은 폐 기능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자, 저녁에 억지로 하는 운동은 간을 상하게 합니다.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폐를 상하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냐 그랬더니, 폐는 폐의 기능이 금기운이 있어서요, 슬픔을 표현하는데 너무 슬프면 또 폐가 상한답니다. 어, 그래서 어, 너무 슬프거나 힘들 때는 무슨 색이요? 흰색을 보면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하죠. 자, 그리고 넘어가서 여기 지금 보시면 팔의 상부, 협백혈, 그래서 여기, 그리고 손가락의 합곡혈, 여기를 눌러봤을 때 요건 뭐예요? 포인트예요. 고객들한테 얘가 진짜 폐가 안 좋은지 좋은지 나쁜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딱 눌러봐. 여기가 덩어리졌어. 무겁고. 자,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폐에 약간 우열이 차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합곡을 눌러봐서도 얘가 뭐 만병통치약이잖아. 합곡하면 위가 안 좋아도 여기를 누르고, 그쵸? 근데 폐가 안 좋은 사람들도 여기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게 빡 하고 소리를 낸다는 겁니다. 자, 넘어가고. 자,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이 우선 색깔로 표현하면 흰색이었으니까 창백한 게 당연한 것이고, 폐기가 없는 사람들은 어깨가 우선 넓지가 않고 좁아요. 좁으면서 어떻게 해요? 말소리가 작습니다. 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관에서 피부에 문제가 일어난다, 제가 얘기했죠.
그리고 가슴이 답답한 건 왜 그러느냐? 폐가 점선을 따라서 가슴 부위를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줄기약 공부를 먼저 한 다음에 컬러 테라피를 공부해야지만 이 연결 구조처럼 자연스럽게 아 이게 왜 그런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컬러 공부를 하기 전에 경줄기약 공부를 먼저 해라. 그러면 그 오행의 여러 가지 색채를 거기에 다양하게 간은 파랑색이고 초록색은 담이고 이렇게 색깔이 나오는 것처럼 그 음식의 기능도 똑같이 나눠진다, 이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다음은 신체 치료에서는 어떤 좋아지는 걸 하냐 했더니 림프를 정화시킨다. 아, 그러니까 몸에 열이 없는 사람은 빨간색 팬티나 주황색 팬, 뭐 핑크색 팬티를 입어라 했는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이게 몸에 여기가 냉하지 않은 사람들 무슨 색 팬티를 입어야지 림프 순환이 잘 된다? 흰색을 입어야지 림프 순환이 잘 된다는 내용인 거죠. 자, 넘어가 볼게요. 흰색 음식을 주로 보니까요. 자, 햇빛을 보지 않아서 뿌리 음식이기 때문에 무슨 맛을 낸다? 매운맛을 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운맛은 어디에 좋다? 폐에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공부한 거 한 번 더 복습하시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관리 방법은 팔 쪽에 가까운 부위, 직접적으로 있는 상체 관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체 관리를 하는데 어디를 집중적으로 한다? 여기, 심장이 안 좋아도 여기, 삼초가 안 좋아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줬을 때 효과가 더 좋더라 라는 말입니다. 자, 뭐 운동은 뭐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들은. 자, 흰색. 자, 이제 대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대장. 자, 대장은 뭐냐? 금이면서 은색이고 탄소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탄소를 처리하는 곳이야, 대장이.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대장이 나쁘면 갑자기 멍청해진다는 거예요. 그 응아를 잘 못하는 사람이 생각이 자꾸 짧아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 헛소리도 하고 뭐 이런 내용이고요. 변을 보고도 위장에 문제가 있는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변에서 출혈이 있는 경우는 어, 그러니까 변에 그 출혈이 있는 경우 위에도 출혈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혈흔이 나왔다 그런 거는 항문 주, 주위에 출혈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 수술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응? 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장의 종양이나 궤양도 이 변을 보고도 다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설사는 왜 하는 거예요?
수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빠져나가는 게 설사고, 그와 반대로 어? 너무 열이 많아서 이 수분이 없어지는 경우에는 변비가 되는 거죠. 자, 은색의 주요 특징은 뭐라 그랬어요? 살균작용, 유해물질 해독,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둘째 손가락이 떨리는 경우는 뭐라 그랬죠? 중풍의 전조 증상이다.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은색에 나타내는 컬러 테라피로 딱 보니까 은색은 빠른 통찰력 이렇게 얘기했어요. 빠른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 그래서 설득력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무슨 색을 입는다? 은색을 가, 입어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천연 신경 안정제래요. 그러니까 내가 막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그럴 때는 은색을 자꾸 보면 어떻게 신경이 안정되는 역할을 해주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호르몬 조절을 잘 해준 이런 작용을 하지요. 자, 마음의 안정이 든다. 요렇게 이게 색깔로 다르게 한 것들은 포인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증상을 보니까요, 관절이 뻣뻣해지고 단 음식을 찾고 코가 막히고, 이건 뭐 알겠죠. 대, 당연히 대장하고 폐는 금의 기운이면서 매운맛을 나, 나타내고, 그러니까 이 둘이 짝꿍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코막힘 현상이 일어나는 게 당연한 거고요. 흰자위가 노랗게 되는 거, 그거는 고객들이 처음에 딱 왔을 때 우리 원장님들이 얼굴 보고 눈동자 딱 보면은 노랗게 됐구나, 응, 폐하고 대장이 안 좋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얼굴이 약간 창백하거나 이런 경우, 푸석푸석하면서 창백한 경우도 얼굴이 뭐예요? 폐하고 대장이 안 좋은 거. 근데 음식을 주로 단 음식을 좋아하나요? 짠 음식을 좋아하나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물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물어보면 딱 알잖아요. 그럼 단 음식을, 노란, 여기가 보니까 노리끼리에 얼굴은 창백하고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축 늘어져 있어. 딱 봤더니 딱 오 분, 오 분 안에 이제 관찰하는 거예요. 근데 딱 물어보는 거예요. 우선 저녁에 잘 주무시나요? 우선 그거 물어보세요. 그랬더니 고, 고객, 예, 저녁에 잘은 자요. 잘 자는 편이에요. 아, 그러세요? 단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짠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딱 물어봅니다. 단 음식을 좋아한다 그러면 우선 이쪽을 생각하시면 되고, 짠 음식을 좋아한다고 하면 신장 방광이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관리 방법을 보니까요. 상체 관리. 왜 상체 관리입니까? 폐하고 폐는 뭐예요? 이쪽에 장기가 위에 흉부가 넓게 퍼져 있잖아요. 그래서 상체 관리와 그리고 팔목 관리를 집중적으로 해준다. 먹는 음식들은 이렇게 곶감 꿀에 넣어서 아침마다 타준다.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은 제일 먼저 하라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폐가 다른 장기 간은 자르면 다시 살아나. 뭐 암도 수술해서 조금 잘 되면 오래 살 수 있어. 근데 폐가 망가지면 죽어버린대. 그래서 어디로 가요? 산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어디를 뭘 캐먹어? 초록색 음식이랑 나물만 캐먹고 높은 산에 들어가서 피톤치드 냄새 맡고 초록색을 자꾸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살아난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죽을 병입니다. 음식으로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음식 안 먹고 좋은 음식 먹으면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내용을 얘기한 거고요. 자, 이런 것들은 한 번씩 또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